어, 이번 영상은 공시생, 취준생들을 위해서 특정 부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아, 제가 정말 싫어하는 부류예요. 준비만 하는 사람들. 아, 정말 이 사람들은 답답해요. 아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취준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, 취업 준비란 건 일정 스펙을 쌓고 나면 무조건 원서예요. 원서 싸움이거든요. 여러분들, 실제로 대기업 합격하는 사람들은 크게 많은 자격증이 있지 않아요. 뭐 중견도 마찬가지고 중소도 마찬가지고 자격증은 숫자 싸움이 아니란 거죠. 하지만 대부분 옆에 친구들이 이걸 땄다면 나는 충분히 스펙이 완벽한데도 다른 자격증을 따려고 해요. 여러분들, 아, 그리고 솔직히 자격증 한 달이면 하나씩 딸 수 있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 웬만한 자격증들. 근데 문제가 뭐냐, 자격증의 늪에 빠져서 자격증만 딴다는 거죠. 아니, 원서를 넣어야지 뭐 어떻게 되는 건데 매일 자격증을 따요. 이 자격증 따면 또 자, 자격증 따고. 여러분들 그럼 끝이 없어요. 결국 원서를 넣어야지. 여러분들 서울대생도 원서 안 나오면 대학 못 들어가요. 아, 취업 못해요. 원서를 넣으세요. 그리고 일을 하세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. 어, 뭐 컴퓨터 활용, 뭐 관리사, 아, 정말 좋죠. 그런 자격증들. 근데 정말 그게 실무에서 필요할까요? 실무에서 필요하지 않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. 어, 축구를 책으로 공부하면 당연히 도움은 되겠죠. 근데 축구도 그렇지만 그거는 실제로 해야 되는 거예요. 엑셀, 파워포인트 단순하게 뭐 단축키 외우고, 아니 회사마다 쓰는 방식 다 달라요. 근데 실제로 회사에 들어가서 배우는 게 더 빨리 익힌다는 거죠. 저는 제 주변에 택배, 그리고 뭐 공사장, 인부, 뭐 기술 배우는 친구도 많아요. 막 장사하는 친구도 있고. 저는 그 사람들이 정말 멋있는 친구들이라고 봐요. 제 친구 중에 택배하는 친구 있거든요. 어, 대한통운 정직원이에요. 어, 스물여섯 살, 어, 언제인지 모르겠어요. 몇 살 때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십 대 중반에 그 친구는 어, 대한통운 정직원의 월, 월급을 삼백 정도 받았어요. 여러분들 삼백이면 여러, <laughs> 여러분도 아실 건데 정말 큰 돈이에요. 이십 대 벌기에는.
아, 그 친구는 나중에 돈 벌다가 그 경력 살려서 사무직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뭐 일 년, 이 년 준비만 해요. 그럼 그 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? 딴 데 갈 수가 없는 거죠. 그 공, 경력의 공백을 어떻게 얘기를 하려고요? 여러분들 준비만 하는 삶을 살면 안 돼요. 결국 수능을 쳐야 되는데 취준, 취준은 웃긴 게 그 수능이란 게 매일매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안 해도 되는 거죠. 저 여러분들이 도전해서 계속 계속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